어, 벌써 오후 다섯 시네. 도대체 얘는 어디 있는 거야? 에이미, 너 이십 분 전에 여기 도착했어야 했어. 음, 에이미가 땀 한 방울 흘리지 않네요. 음료수가 제 시간에 도착한 것 같네요. 베프와 같이 저녁을 먹으면 가장 좋은 점 중 하나는 서로 어떻게 지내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. 음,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실제로 여러분 말을 듣는다면 말이죠. 늦게 온 데다가 이제는 식탁에서 화장하는 거야? 우와, 세상에, 저 사라 존슨 아니야? 믿을 수가 없어. 나 금방 올게, 알았지? 이런, 라나 혼자서 밥 먹게 생겼네요. 좋아, 떠났다 이거지? 그럼 내가 자기 물건을 왜 놓고 가면 안 되는지 보여주겠어. 이 타바스코 소스가 입술을 예쁘게 빨간색으로 물들여줄 거야. 에이미의 생활에 약간의 양념을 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, 라나. <laughs> 이거 진짜 재밌겠는데요? 오케이, 평소처럼 행동해야지. 에이미가 오고 있어. 미안, 인사해야 돼서. 사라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처음 보는 거라서. 먹기 전에 약간만 수정할게. 아니, 왜 입술이 따끔거리지? 우와, 세상에, 내 입술이 불타는 것 같아. 에이미, 입술에 타바스코 소스 바르면 다 그렇지. 다음에는 화장 다 하고 밥 먹으러 오는 게 좋겠죠? 뭐 적어도 입술을 도톰하게 만들어주는 천연 재료는 찾았잖아요. 따끔거림은 곧 안정될 거예요.
도대체 에피소드를 몇 개나 본 거지? 아무려면 어때? 토요일인데. 안녕, 토마스. 뭐 마시는 거야? 넌 글도 못 읽냐? 루나, 보여? 미안해. 그리고 그건 내 칩이야. 내가 못 봤어. 몇 시야? 응? 티나랑 데이트! 십 분밖에 안 남았어. 빨리 준비해야 해. 말도 안 돼. 내 쿠션까지 쓴 거야? 하지만 자기 물건 하나는 남겨뒀네. 한번 해봐. 어, 당연히 해야지. 장난을 한번 시작해볼까? 이런 소다병이 필요해요. 병을 열어서 음료를 약간 따라냅니다. 병이 투명하다면 파란색 색소를 약간 섞어주세요. 잘 섞어주세요. 다 섞고 나면 병 안에 다시 부어주세요. 이걸 마시는 사람은 아주 깜짝 놀랄 일이 생길 거예요. 깜짝 같죠? 토마스가 목이 아직 말라야 할 텐데. 이렇게 옷을 빨리 입어본 건 처음이야. 나 준비됐어, 자기야. 나 한 모금만 좀 마셔도 돼? 그럼 얼마든지 마셔. 아, 살 것 같다. 자, 나 어때, 루나? 여기 뭐가 약간 묻었어. 뭐? 이거 내 이빨이야? 왜 온통 파란색이지? 마실 걸 원했잖아.
아, 쉬는 시간이다. 이거 먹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어. 사탕아, 안녕? 얘 왜 이러는 거야? 무슨 늑대 소녀냐고. 물어보지도 않고 말이야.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. 정말 못됐다니까. 이렇게 나오시겠다면 나도 방법이 있지. 여기 주먹을 넣고 싶다고? 접착제 맛 좀 봐라. 봉지가 가득 차면 장난이 시작될 거야. 제발 미끼를 물어라. 이게 대체 뭐야? 끈적끈적한 것 좀 봐. 이거 콧물은 아니겠지? 그냥 접착제야. 진정해. 교훈을 배웠겠지?
에이미와 라나의 집이 다른 토요일 오후와 다를 바 없는 것 같은데요. 라나, 나랑 같이 운동할래? 좋은 시도였어요, 에이미. 그치만 라나는 완전 게임에 푹 빠져있는 데다가 목숨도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좀! 적들이 어디에 숨어 있는 거야? 라나, 어떤 색이 더 좋아? 빨간색? 파란색? 아, 됐어. 마을 전체가 나한테 달렸다고. 내가 지면 마을이 폭파될 거야. 좋아, 라나. 네가 게임에서 눈을 떼도록 다시 한 번만 더 노력해볼게. 농구 한 게임 하러 갈래? 에이미, 나 이거 하느라 바쁜 거 안 보여? 아, 콜라 리필해야겠네. 그러니까 콜라 가지러 갈 시간은 있는데 나랑 놀 시간은 없다 이거지? 그럼 게임이 끝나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는 얘기네. 그렇지? 마우스를 가진 자가 힘을 가지는 거지, 안 그래? 이 장난을 치려면 큰 그릇을 젤리 믹스로 가득 채워야 해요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다음은 뜨거운 물을 조금 붓고 아주 잘 저어주세요. 모든 알갱이가 전부 녹았는지 확인하세요. 이제 준비가 다 됐으니까 우리가 슬쩍한 라나의 마우스가 필요하죠. 마우스가 목욕할 시간이에요. 일단 마우스가 완전히 잠기면 그릇을 한두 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어두세요. 또 보자, 귀여운 마우스야. 이제 아무도 없는 것을 확인하고 범죄 현장으로 돌아가요. 그릇을 뒤집으면 젤리가 한 번에 미끄러져 나올 거예요. 라나, 마우스 한번 손에 넣어봐.
어, 이게 뭐야? 내 마우스에서 피부가 자라난 건가? 으, 으, 진짜 역겹네. 아마 다음에는 몇 분 동안은 에이미랑 놀아줘야겠어요. 멍청한 에이미. 그 마우스에 대해 한탄 다 하고 나면 나와서 같이 놀래? <laughs>
그렇게 잔인한 영화는 아니네. 에? 그 정도는 아니잖아. 살려줘, 브라이언. 딱 봐도 분장이잖아. 어, 조, 사적인 공간이라는 말 못 들어봤어? 괜히 영화 보자고 했나봐. 게다가 사탕도 다 떨어졌고. 아, 이런. 나 혼자 두고 간다고? 티비 보는 게 무서워? 좀 그만해. 너무 무서워서 배고파졌어. 그래도 먹을 게 있어서 다행이네. 소시지가 필요해, 당장. 하, 한결 낫네. 오라, 좋아. 너도 당해봐라. 이 작은 소시지 보이죠? 이렇게 하면 손가락 같아요. 어때요? 자, 그럼. 아! 브라이언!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왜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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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손가락이! 캬! 으, 징그러워. 아! 저 피 좀 봐. 너무 아파. 어떻게 하지? 잠깐. 왜 갑자기 자랐어? 지금 나 가지고 놀린 거야? 너 잘났다. 헤헤, 겁쟁이.
뭐야, 지금 둘이 썸이라도 타는 거야? 말도 안 돼. 내가 아담 좋아하는 거 다 알면서. 아담, 이 문제 정답을 아니? 네. 내 머리 괜찮아 보여야 되는데. 양파 베이글을 먹지 말았어야 됐어. 껌 있어? 여기. 고마워. 물론이지. 이번 장난에서는 식용색소로 주사기를 채워주세요. 약간이면 됩니다. 바늘 끝을 사용하여 껌에 액체를 주입해주세요. 이렇게 하면 포장지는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임무가 거의 완수되었어요.
깜짝 놀라게 되겠군요. 나 왔어, 젠. 우와, 네 이가 썩은 것 같아, 제니퍼. 어, 갑자기 몸이 좋지 않은 것 같아. 여기가 더 낫겠어. 뭐지? 내가 뭐 잘못했어? 아담이 왜 나를 미워하지?
한나가 여기 속아 넘어갈지 볼게요. 올리비아가 왜 문자 보냈지? 이리 와봐. 무릎 꿇고 벽 쳐다봐봐. 떨어지는 핸드폰을 머리로 잡는 거야. 준비, 시작! 아무 이유도 없이 머리를 박았네요. 어? 한나? 장난이 조금 지나쳤어요, 올리비아. 이런. 살아있니, 한나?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? 살아있네요. 이제 도망쳐요.